이거 한 번 더 잡겠구만? 정신을 못 차렸구만. 아, 안돼 안돼. 야, 왜 무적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늅코코 서리다의 로스트아크 맨땅의 헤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그냥 계속 클리어 할 겁니다. 퀘스트 클리어하고 레벨업하고 쭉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이게 초반에는 스킵이 안 되더라고요. 진짜 너무 아쉽고 왜 안 되냐고 스킵. 여기가 어디지? 저는 다 찾으면서 할 겁니다. 모코코를 다 주우면서 갈 거거든요. 아니 여기 왜 이렇게 퀘스트가 많은 거 같지? 잠깐만, 여기 모코코가 하나 있었거든요. 이쪽인데 여기 이쪽에 모코코가 기분 좋은 향기가 솔솔. 모코코는 못 참지. 뭐야 이거? 이거 어디로 가는 거임? 아 저기로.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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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여기다 놓고 배달이요. 여기도 모코코 씨앗이 밑에 쪽에. 어 여기다. 야미. 씨앗은 언제나 맛있어. 왕의 무덤 조사만 하면은 일단 또 여기는 클리어네요. 노멀 하드 있는데 노멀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 조금 귀찮은 맵이네요.
멈춰라! 숨이 붙어있는 자는 이 숲을 넘을 수 없다.
안되면 되게 하라 몰라? 군대 안 갔다 왔어? 내가 되게 해주지. That's fire! 후! Boom! 오, 쉣! 반지 그 자체. 컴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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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온. Perfect shot! 그래 뭐 나와야지. 어 너무 너무 스무스했다. 그냥 가는 게 이상했어.
돌아가라. 경고는 이번이 마지막이다.
이번이 마지막이다. 대재앙 사면발 하나 둘 셋! 지는 아니지만 거의 지. 지는 아니지만 지 정도. 넷은 없지만 셋까지. 셋을 넷처럼 쏘는. 응 스킵? 뭐야 뭐야 뭐야. 안되지 안되지. Death fire? 빨리. 너도 사면발 맞을래? 하나 둘 셋! 아아아 아. 잠깐 안돼 맞으세요. 붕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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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아파. 화장실 가야 돼. 아. 화장실이 많이 급하셨나 보다. 배 부여잡고 도망가시는 거 보니까. 아 이거 랜턴 파이어 하는 거야? 레이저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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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오늘 레이저빔 맞을래? 레이저빔! 레이저빔! 야. 자 여기에서 빛의 길 따라가기. 이제 왕의 무덤이죠? 오 웅장한데? 응 스킵? 아 스킵 불가야. 아 여기 뭐 하나 나올 것 같은데? 아 너무 뻔했다.
넌 못 지나간다.
음 너무 뻔했다. 하나 둘 셋! 넷! 어어 개 아파요. 와 스턴 모임. 샷건은 좀 어떨까? 샷건은 어떨까? 하나 둘 셋! 넷! 잘 가고. 비록 쳐맞으면서 잡았지만 어쨌든 잡았으니까 게이드. 뭐지? 뭐지? 오대의 악마 자간 퇴치? 오 저거 모임!
어, 모임? 모임? 모임 이거 오, 오 미친. 이거 올라가는 거 맞음? 맞는 거 같아요. 와, 개쩌는데 연출? 어, 부수는 거 아님? 맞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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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 와, 뭐야! 난리 났어 난리 났어. 도망쳐! 패치라 쓰고 도망차로 읽는다. 오, 공격이 안 되나요? 아직인가요? 저는 못 때린다. 지금이니! Party time! That's fire! 후! 빠해! 하나! 둘! 셋! 아! 넷 못했음. 어, 뭐야? 에? 끝이에요 이게? <laughs> 아니 뭐야, 너무 기대했나? 여기가 맞겠죠? 맞는 것 같아요. 일 번 써져있는 거 보니까.
안녕하세요.
야야야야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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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야, 왜 살아있어? 아, 뜨거워. 안되겠다. 아, 너 한 대 더 맞아야 정신을 못 차렸네. 아, 뭐 최후의 결전 뭐 그런 거야 지금? 어, 근데 연출은 지리긴 하네요 진짜. 하나! 아, 어, 어. 하나, 둘, 셋! 넷! 짝건으로 한번 맞아볼래? 빠해! 음, 잘 가고. 어, 저기, 저기 이상한데요? 저기 왜 이렇게 흐물거려? 뭐야, 왜 이래? 아, 이거 마무리하는 게 있었네? 아, 너 피가, 피가 왜 생김? 잘 가렴! 이지. 아니, 좀 죽어, 이제 그냥. 귀찮게 하지 말고. 이거 한 번 더 잡겠구만? 정신을 못 차렸구만! 아, 안 돼, 안 돼! 야, 왜 무적이야? 어! 아니, 뭐야, 무적! 아, 이렇게 계속 한 번씩 클리어해야 되나봐요. 잘 가라! 어, 쉽지 않았다, 진짜. 응, 스킵?